자, 문제 구성합니다. 자연수 x에 대하여 엔엑스는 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그랬네요. 엔투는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이고 엔쓰리는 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분의 이고요. 엔포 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분의 이, 엔팔 이 마이너스 팔의 제곱분의 이입니다. 이걸 다 곱하라는 얘기죠. 그럼 이로 묶으면 이게 항이 일곱 개니까 이의 칠 제곱 이렇게 되고요. 다 곱하면 저 이것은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, 일 마이너스 삼의 제곱분의 일, 일 마이너스 사의 제곱분의 일, 점점점 일 마이너스 팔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것은 합차 공식 일 제곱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모든 항들 다. 그러면 한 번 빼고 한 번 더한다. 이것도 한 번 빼고 한 번 더한다. 마찬가지로 한 번 빼고 한 번 더한다. 곱하기 점점점 한 번 빼고 한 번 더한다. 자, 그럼 이것은 이분의 일, 이분의 삼, 삼분의 이, 삼분의 사, 사분의 삼, 사분의 오 계속하면서 팔분의 칠, 팔분의 구. 자, 이렇게 곱해지네요. 그러면 사라지는 구조가 이렇게 앞뒤 바로바로 사라지면서 패턴 보니까 남는 것은 이의 일곱 제곱 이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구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그럼 이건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구가 되고 팔 곱하기 구니까 칠십이다. 자, 이렇게 값이 나오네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